이곳은 조선을 건국했던 이성계 무덤인 태조 건원릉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홍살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는 이제 수복방이 있고 왼쪽에는 이제 수락관이 있다. 이렇게 항상 공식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향을 하는 중심 건축물인 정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왼쪽이 향로, 그 다음에 오른쪽이 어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향로 쪽으로 오늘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수복방. 그래서 이제 능을 이렇게 수호하는 그런 사람들이 기거하는 곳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저쪽이 바로 이제 수락관, 제사 음식을 데우거나 준비하는 곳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자각 안에는 바로 제상이나 촉상이나 충분한 축상 뭐 이런 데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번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제수 진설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제수 진설, 제향 일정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 정자각 안쪽 보면 바로 이제 상이 있는데 제사상, 그죠? 제수를 올려놓은 상, 제상, 향을 올리는 향상, 그 다음에 축문을 올려놓은 축상, 이런 것이 다 있습니다. 건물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다양성이 좀 추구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저게 능침하고 아주 방향이 제대로 맞습니다. 저렇게 보면, 자, 그러면 이제 뒤로 가서 한번 능침 묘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도 마찬가지로 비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성계, 태조 이성계의 그런 묘, 능이라고 하죠. 당겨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 벌초가 좀 덜 돼 있는데 바로 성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 돌로 만든 바로 말이라든가 많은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곡장이 잘 안 보이는데 곡장도 가서 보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 출입을 금하기 때문에 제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태조 이성계의 능인 바로 건원릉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